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제가 카니발 사 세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디젤 구인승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아, 이 차의 현재 주행거리는 오만 칠천팔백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 인 소유, 일 인 차주분이 장기 렌트로 출고하셔서 혼자 쭉 사용하시다가 이번에 이제 새 차를 뽑으시면서 우리에게 판매를 하시게 된 차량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외관상 흠집이 전혀 없고 또 사고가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이 아주 병적인 관리를 하셔가지고 차 상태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제가 이 차를 가지고 오면서 시운전도 해보고 또 카센터 리프트에 띄워서 하부 점검을 마쳤습니다만, 음, 미세 누유나, 아, 잡다한 소리, 이음이 전혀 들리지 않는 차 상태 너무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차량을 구입을 하시면은, 아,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아, 정말로 만족하시면서, 어, 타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외관상 흠집을 전혀 발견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차 상태 좋고 실내 상태 또한 너무나, 아, 깨끗하고 완벽하게 좋습니다. 이 차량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어, 수원까지 오셔서 차를 확인하셔야 되고, 또 시간이 없으셔서 여기 수원까지 오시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직접 여러분이 계시는 곳까지 방문할 수 있습니다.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구매 결정 내리시면 되고요. 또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비싼 차량을 구입 결정하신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를 신뢰해 주시고 한 번만 믿어 주시고 힘든 어려운 결정 내려주시면은 절대 제가 후회하지 않으시도록 최대한 만족을 시켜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병적 관리를 한 이 차량의 실내 상태를 저하고 같이 한번 쭉 살펴보시면서 어, 다음 사항으로 진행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실내 상태를 한번 보시죠. 트렁크를 한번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아까 전반부에 말씀드렸다시피 트렁크나 실내 상태는 너무 병적 관리를 하셔가지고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정말 이렇게 관리를 잘 하시고 타신 분들이 별로 많지 않은데 정말 차 상태 우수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뒷좌석 시트로 한번 이동해서 뒷좌석 자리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 어, 자리 시트 색상은 브라운 색상입니다. 브라운 색상이지만 이렇게 화면에서 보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거의 사용감이 없다 싶을 정도로 너무 차 상태 우수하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차량은 슬라이딩 문짝이 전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고 만족하시면서 타실 수 있고요. 조수석 시트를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주름지고, 어, 뭐 찢어지고 그런 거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아, 신차 컨디션에 가까울 정도로 시트 상태가 너무 우수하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대시보드도, 아, 사용 흔적 전혀 느끼실 수 없습니다. 심지어 손톱 자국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메모리 시트가 보이실 거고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어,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시트도 너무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이쪽 보시면 차선 이탈하고 브이디씨 기능, 그 다음에 전동 슬라이드 문짝 조정할 수 있고 전동 트렁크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나머지 부분은 착석을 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오만 칠천팔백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아, 이쪽으로 보시면은 블루투스하고 핸드폰을 받을 수 있는 핸즈프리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아, 스마트 크루즈 옵션 들어가 있죠. 차선 이탈, 차간거리, 고속도로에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진기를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아주 선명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밑에를 보시면은 이제 내비게이션을 조작하실 수 있고 또 라디오를, 각종 라디오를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 유에스비 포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다이어시 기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 예, 제일 밑에 보시면 이제 열선 시트, 통풍, 핸들 열선, 주차 센서, 조수석 열선 통풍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 정말 필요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음, 카니발이고요. 하이패스하고 블랙박스 기능도 들어가 있다는 것을, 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는 정말 좋습니다. 우리 중고차에 제가 적극적으로 top pick으로 추천해 드리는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신품 타이어에 가까울 정도로, 어, 타이어 교환하신 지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와 같이 카니발 사 세대 디젤 구인승 시그니처 모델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에 등록한 차량이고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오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일 인 소유, 일 인 차주분이 관리를 하셨습니다. 너무 병적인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차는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이 차량은 전국 어디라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곳까지 제가 가지고 내려갈 수 있으니까, 아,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아, 구매 결정 내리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비싼 차량을 구입 결정하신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를 한번 신뢰해 주시고 힘든 결정 내려주시면은 저희가, 아, 최대한 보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원에는 이 차 이외에 또 많은 차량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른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면은 저에게 문자나 톡을 남겨 주십시오. 그러면 정말 제가, 아, 제 차를 고르는 마음으로 정말 좋은 차량을 취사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져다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 차량, 음, 카니발 사 세대 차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